안녕하세요. 프레미아 티엔씨 대만 오철호 팀장입니다. 사실 대만 취업 비자라는 말은 없고요. 대만에서는 취업 허가증이라고 부릅니다. 그냥 흔히 이걸 비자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이 취업 허가증은 이 장기 비자를 받기 위해 사전에 신청을 하는 거고요. 최소 1년에서 최대 3년까지 신청이 가능하고, 만약에 만료가 되시면 또 연장 신청 조건에 따라서 가능합니다. 설립된 법인이나 지점 혹은 연락사무소가 대만의 노동인력개발국이라고 하는 WDA에 취업허가증을 신청을 하고요. 우선 타입 B라고 하는 관리자급에 해당되는 취업허가증이 있고요. 이 관리자급 허가증은 우선 신청하는 주체는 동일하게 설립된 회사의 고용주가 신청을 하셔야 되고요. 다만 고용주도 조건이 있습니다. 아래 보시는 A01부터 AS05까지 약 16개의 분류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신청하시는 목적에 따라서 서류나 혹은 지원자의 조건이 조금씩은 다를 수가 있고요. 일반 인력이 아니라 고급 인재를 유치하기 위해서 2018년에 대만에서 별도로 만든 일종의 제도이고요. 현재로서는 일반적인 법인 설립이나 법인을 운영하시면서 고위 임원급에 해당되는 분들은 경제 영역에 가장 많이 해당이 되실 거고요. 타입 A로 신청을 취업허가증을 하시고 그 다음에 급여는 본사에서 지급을 해도 되나요? 네, 오늘 저희 대만 웨비나 참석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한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